안녕하세요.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휴고성형티비의 양성혁 원장입니다. 눈매 교정에 대해 궁금하셨던 분들 한번 제가 그 궁금증 풀어보도록 할게요. 눈매 교정을 얘기하려면 먼저 눈 뜨는 힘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눈은 눈꺼풀 피부가 있고 그보다 더 깊은 곳에 올림근과 그 힘줄의 작용에 의해서 뜨고 감게 됩니다. 보통 쌍꺼풀이 없는 눈에서는 이 올림근의 힘줄이 검판이라고 하는 어, 눈꺼풀의 속눈썹이 있는 바로 위쪽 부분에 얇게 존재하고 있는 연골이 있는데요. 그 힘줄이 검판에만 연결이 되어 있고 눈꺼풀 피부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. 따라서 올림근의 힘이 검판으로 전달돼서 그 전달된 힘이 눈꺼풀 전체를 이렇게 뜨게끔 만들어주게 되거든요. 흔히 말하는 눈 뜨는 힘이란 이 올림근의 작용이 얼마나 전달되어지는가, 그에 따라서 크고 작다라고 말씀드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전달되는 힘이 현저하게 약한 경우에 그 증상을 안검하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눈 뜨는 힘을 평가할 땐 가장 중요한 것은 눈 이외에 다른 도움 없이 편안하게 떴을 때를 기준으로 판단하게 되는데요. 만약에 집에서 어, 나 눈매교정 해야 되나? 평가하고 싶으시다면 한번 따라해 보세요. 눈을 먼저 감은 상태에서 눈썹 위에 손을 얹고 약간은 이렇게 올려줘요. 어디까지 올리냐면은 내 눈썹이, 속눈썹이 살짝 들렸나 싶은 정도까지요. 그러고 나서 눈을 떴을 때 편하게 떠야 돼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편하게 떴을 때 눈동자가 어때 보여요? 약간은 가려져 있죠. 그런데 이쪽 눈 한번 보실래요? 눈을 감은 상태에서 눈썹 살짝 올린 상태에서 눈 떴더니 똑같이 뜬 건데 좀 더 선명하게 보여지죠. 이게 바로 눈 뜨는 힘의 차이가 있는 거고 눈 뜨는 힘을 평가하는 방법이긴 합니다. 이렇게 평가하는 이유는 눈 뜨는 힘이 약하거나 눈을 떴을 때 눈처짐으로 인해서 시야가 가려질 때 이마 근육이 사용되면서 눈이 좀 더 크게 띄어지게 되거든요. 이렇게요. 그러니까 어, 이러한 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눈매 교정을 빼놓고 수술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결과적으로 눈 뜨는 힘이 커지지 못해서 눈매가 선명하지 못한 경우가 발생됩니다.
눈매 교정이란 결국은 검판을 잡아당기는 이 올림근의 힘줄을 한번 접어서 묶어줌으로써 힘의 전달력을 좀 더 강화시켜주는 방법이거든요. 근데 이 방법을 요 절개에서 위쪽에서 묶어주느냐, 혹은 눈을 절개하지 않고 눈을 뒤집어서 안쪽 점막에서 잡아주느냐, 이 차이에 따라서 절개 눈매교정, 비절개 눈매교정 이렇게 나누어지게 됩니다. 먼저 비절개 눈매 교정을 말씀드린다면 절개를 하지 않기 때문에 출혈이나 붓기, 그리고 흉터도 최소화할 수 있고 회복 기간을 짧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보다 자연스러운 눈매 개선이 가능하죠. 그런데 요 자연스럽다라는 눈매 개선이라는 건 거꾸로 얘기하면 약간은 약하다라는 얘기이기도 해요. 실제로 눈매 교정을 비절개로 했을 때 제가 항상 고객님들에게 말씀드리는 건 한 일 밀리미터 정도는 커질 수 있어요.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. 하고 판단되는 경우에 비절개 눈매 교정을 추천하곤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절개 눈매 교정의 경우에는 절개를 해서 좀 더 정교하게 눈매 교정을 하고 좀 더 강화시키는 거를 위치를 다르게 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양측 눈 뜨는 이에 비대칭이 있는 경우에는 추천을 드리고요. 그리고 좀 더 많이 강력한 눈매 교정이 필요한 경우에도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. 하지만 가끔 이렇게 절개 눈매 교정하면은 확실하게 눈매 교정할 수 있어요 라고 설명드리면, 오, 원장님 너무 과하게 떼서 저 눈 막 이렇게 크게 뜨고 막 눈 안 감기는 거 아니에요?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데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게 절개를 하면서도 눈매 교정의 위치나 그런 높낮이는 조절할 수 있고, 절개로 강화된다라는 건 뭐냐면 좀 더 풀리지 않게 좀 더 강력한 힘을 줄 수 있다라는 점이지, 뭐 물론 높낮이는 바뀔 수 있어요. 근데 과교정되는 범위에서는 눈매 교정을 보통 하진 않습니다. 또 한 가지, 수술 후에 보통 눈매 교정하고 나면 어, 한 달 정도까지는 눈을 감았는데 약간은 눈이 좀 띄어진 것 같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. 이거 걱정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 현상도 어, 수술 후에는 당연히 있을 수 있는 현상이거든요. 근데 삼, 사 주 정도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과정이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이번 시간에는 눈매 교정에 대해서 완전하게 정복한 것 같아요. 수술 전 충분한 상담을 통해 여러분의 눈에 맞는 맞춤 성형을 하려고 노력하며 최선을 다하고 있는 성형외과 전문의 양성혁 원장이었습니다.